막까파TV, Let's get it.
안녕하세요, 막까파TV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자이스 드라이브 세이프 변색 렌즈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안경점 광고하면서 아주 폭발적인 반응이 있어서 또 한 번 영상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렌즈 회사가 세계 최고의 자이스이고 소유안경 서현점에서 택시 기사분들에게 대폭 할인을 해드리다 보니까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이 영상은 무료 광고이며 저도 돈 주고 산 렌즈입니다. 그래서 장점과 단점 뭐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소유안경 서현점에 가시면 됩니다. 네, 여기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렌즈는 운전용 렌즈와 선글라스가 동시에 가능한 자이스 드라이브 세이프 변색 렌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변색 렌즈는 얼마나 빠르게 변색되고 얼마나 빠르게 색이 빠질지 뭐 궁금했어요, 저는. 그래서 제가 직접 실험을 해봤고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뭐 대략적으로 이렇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변색 렌즈 같은 경우는 자외선 온도, 바람, 습도에 따라 변하고요. 뭐 그러니까 자외선이 많으면은 진하게 변하고, 뭐 자외선이 좀 없으면은 좀 덜 변하고, 뭐 온도, 바람의 습도에 따라 뭐 진하게 변하기도 하고 조금 덜 변하기도 하고 뭐 그런 렌즈예요. 그래서 자이스 렌즈 같은 경우는 변색 완료까지 약 삼십 초 정도 걸렸고요. 색이 빠지는 건 약 이 분대 정도였습니다. 뭐 이 정도 시간은 생활에 큰 지장이 없을 정도의 시간이었습니다. 뭐 경쟁사 제품인 니콘 엑스트라 액티브 같은 경우는 색이 변하는 데는 약 삼십 초 정도 걸렸고요. 색이 빠진 데는 약 삼 분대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변색 렌즈가 색이 입히고 빠지는 거에 대해서는 큰 불편함이 없는 시간대였습니다. 이 두 개 회사가 변색 렌즈 양대 산맥인데 명확한 장단점이 있습니다. 자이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진하게 변하진 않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뭐 이렇게 눈동자만 봐도 확연하게 보이죠. 뭐 니콘 같은 경우는 거의 선글라스 비슷할 정도로 좀 변합니다. 물론 선글라스만큼 그렇게 엄청나게 진하진 않아요. 그래서 색이 더 빠르게 변하고 빠르게 빠지는 건 당연히 뭐 자이스이고요. 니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느리지만 더 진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이스 드라이브 세이프 변색 렌즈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 세이프의 고유 코팅 때문에 푸른기가 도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는 각도에 따라 렌즈 고유 색상과 코팅색 두 가지로 보이고요. 뭐 이렇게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푸른기가 돌 때도 있고 뭐 아닐 때도 있고요. 뭐 니콘 같은 경우는 전혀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러면 차량에서 변하냐? 아주 조금 변합니다. 뭐 거의 안 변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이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안 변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니콘 같은 경우는 자이스만큼은 아니지만 조금은 더 변한다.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선글라스 대용으로 쓸 수 있냐? 어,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운전하시면서 선글라스 필요하신 분들은 이 렌즈를 안 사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그럼 이걸 차에서도 변하지도 않는 걸 왜 샀냐? 어, 놀러 갔을 때 이렇게 안경 빼고 다시 선글라스 끼고 뭐 이런 게 좀 귀찮아서 샀고요. 그리고 야외 활동할 때는 선글라스로 변하고 실내 들어갔을 때는 다시 투명으로 변하는 게 너무 좋아서 샀습니다. 지금 이것도 변색 렌즈인데 투명하죠. 뭐 거기다가 드라이브 세이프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야간 운전할 때도 좋고요. 그래서 택시기사에게는 일석삼조다. 아무래도 기능을 다 때려박아서 가격은 좀 비쌉니다. 그리고 비싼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맞춤 제작으로 해야 하고요. 해외 배송으로 하기 때문에 좀 비쌉니다. 그리고 제작 배송이 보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사실 거면 빨리 사셔야 됩니다. 뭐 칠월 달에 놀러 갈 거야, 뭐 팔월 달에 놀러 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 지금 사셔야겠죠. 뭐 가격을 쭉 보면 드라이브 세이프 변색 렌즈는 삼십일만 원부터 시작입니다. 그리고 클리어뷰 변색 렌즈 중에 그레이 색상만 십사만 원대부터 시작이고요. 클리어뷰 변색 다른 색상은 십구만 원대부터 시작입니다. 그 안경 사시는데 조금 어 왜 나는 비싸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눈의 시력에 따라 조금 가격이 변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브 세이프와 변색 그리고 다초점까지 다 집어넣으면은 원래는 팔십오만 원인데 이게 오십만 원대까지 할인을 해드립니다. 어디서? 소유안경 서현점에서. 지금 할인가를 보면은 십만 원 단위가 세 자리가 차이 납니다. 니콘 엑스트라 액티브는 이십일만 원대부터 시작이고요. 니콘 트랜지션 젠 팔은 십사만 원대부터 시작입니다. 뭐 다초점 유무에 따라 가격 변동이 있고요. 뭐 시력에 따라 가격 변동이 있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도 원래 삼십일만 원대부터 시작하지만 제가 조금 난시가 조금 있고 그 렌즈를 좀 굴절을 조금 더 집어넣어서 어 저는 한 삼십만 원 중반대 구입했습니다. 렌즈만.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평상시 다녔던 안경점에 여기는 얼만데 너네는 얼마냐 뭐 절대 이러지 마세요. 어, 제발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막가파가 추천하는 변색 렌즈는 당연히 택시 기사이기 때문에 자이스 드라이브 세이프 변색 렌즈를 추천하고요. 운전을 그렇게 많이 안 하시는 분들, 뭐 사모님이나 뭐 아니면 자녀분들, 아니면 뭐 구독자이신데 아직 뭐 택시 기사가 아니신 분들도 있을 거고, 뭐 다른 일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어, 그러신 분들은 진한 변색을 원한다 그러면 니콘 엑스트라 액티브를 추천드리고요. 뭐 적당히 변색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클리어뷰 변색을 추천드립니다. 뭐 클리어뷰 같은 경우는 짧게 설명드리면은 자이스사의 굉장히 선명한 렌즈입니다. 자, 이 가격은 소유안경 서현점에서만 이 가격대로 판매하고요. 여기 전화번호 다 있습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며 쉬는 날은 명절 당일만 쉽니다. 시력검사를 위해서 오후 여섯 시까지는 가셔야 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영상 요약. 올해 여름 휴가는 자이스 드라이브 세이프 변색 렌즈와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 다 보시고 나서 무조건 눌러주세요. 월 구백구십 원으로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